딱 삼십 초만 집중. 팔월에 정확히 얼마까지 빠졌을 때 인생 마지막 기회처럼 주워야 하는지, 어떤 알트코인이 비트코인 오를 때 십 배, 이십 배 미친 듯이 터져 나갈지, 기관들이 쓰는 에이아이 자동 매매 시그널은 대체 뭔지, 이 모든 족보와 무료 자료 지금 당장 확인할 수 있게 프로필 링크에 싹 다 정리해둠. 바쁘면 일단 링크부터 누르고 이 영상 보셈. 지금 비트코인 십이만 달러 뚫었다고 너무 올랐다, 곧 폭락한다 생각하고 있지? 지금 시장은 당신이 알던 그 동네 화투판이 아님. 블랙록, 제이피모건 같은 재벌 이세들이 수십조 원 깔아놓고 치는 포커판이라고. 판 자체가 바뀌었음. 데이터 까볼까? 제이피모건 회장, 비트코인 그거 사기라더니 이제 자기들이 비트코인 담보 대출 장사 준비 중이라는 거. 근데 이천이십일 년 진짜 불장 때랑 비교하면 아직 주인공인 우리 개미들이 참전도 안 했다는 사실. 비투도 없고 다들 무서워서 벌벌 떠는 중임. 그럼 이 재벌 형님들의 시나리오가 뭔지 암? 팔, 구월에 마지막으로 겁줘서 당신 돈 탈탈 털어먹고 시월부터 자기들끼리 역사에 남을 랠리를 시작하는 거라고. 월가에서 괜히 연말 이억 간다는 보고서가 쏟아지는 게 아님. 이제 왜 내가 시작하자마자 프로필 링크부터 누르라고 했는지 알겠지? 거기엔 팔월 폭락의 정확한 매수 타점, 십 배 오를 알트코인 리스트, 기관용 에이아이 시그널까지 전부 다 있음.